네, 안녕하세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입니다. 오늘 작업한 차량은 더 K9 차량으로 시공하신 제품은 순정연동 버전 SE2를 시공하셨습니다. 시공 의뢰 시 기본으로 들어가는 라인 전면부 2포인트, 그리고 도어라인 4포인트에서 총 6포인트가 기본으로 시공이 되며, 이 차량 같은 경우 추가 옵션으로 도어 포켓이 추가가 되었습니다. 도어 포켓 같은 경우 1열과 2열 모두 추가되어 있는데요. 이렇게 은은하게 타고 올라오는 빛으로 좀 더 분위기 있게 사용 가능한 장점이 있습니다. 순정연동 버전 SE2에는 여러가지 기능들이 있는데요. 우선 공조기 세레머니로 공조기 온도를 높이면은 빨강, 공조기 온도를 낮추면은 파랑, 이렇게 공조기 온도 조작하는 거에 맞춰 ambient가 반응을 하게 되며, 세레머니가 끝난 후에는 다시 원래 설정되어 있는 색깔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후진 시 전체 off 기능인데요. 기어가 후진에 들어가게 되면 엠비언트 시공 부위가 전체 off가 되며, 다시 다른 기어에 들어가게 되면 켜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사운드 모드인데요. 사운드 모드는 저희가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을 한번 누르시게 되면 진입 가능한 모드인데, 사운드 모드에서는 나오는 노래에 맞춰 반응하는 ambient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좀 더 둔감한 모드에 들어가게 되며, 한 번 더 누르시게 되면 원래 설정된 색상으로 돌아가게 됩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10컬러 모드인데요. 10컬러 모드는 저희가 별도로 부착해드린 버튼을 3초 동안 누르시게 되면 진입 가능한 모드인데, 10컬러 모드는 무드등처럼 색상이 자연스럽게 변경되는 모드입니다. 다시 원래대로 돌아가실 때에는 버튼을 3초 동안 눌러주시면 원래 설정된 색상으로 돌아가는 모습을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다음 설명드릴 기능은 굿바이 세레머니와 웰컴 세레머니인데요. 굿바이 세레머니는 시동을 종료하게 되면 도어 2열에서부터 전면부까지 이동하는 굿바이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고, 반대로 웰컴 세레머니는 시동을 걸게 되면 전면부에서 도어 2열까지 이동하는 웰컴 세레머니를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자, 이렇게 더 K9에 시공된 순정연동 버전 SE2에 대해 설명을 드렸는데요. 시공 관련 문의나 예약 관련 문의는 상담 배너를 통해 연락을 주시면 언제든지 상담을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지금까지 운전의 즐거움을 주는 엠비언트 라이트 전문 시공점 에이비클 천안지사였습니다. 감사합니다.